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요, 도시지역인 자연녹지 지역에서 어, 건물을 건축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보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어, 간단하게 용도 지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용도 지역은 크게 네 가지가 있죠. 도시지역과 그리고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지역에는 또 네 가지가 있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녹지지역에서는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녹지지역에 나오는 자연녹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녹지지역에는 자연녹지, 생산녹지, 보존녹지가 있지만 그래도 도시지역에서 개발 가능이 있는 자연녹지 지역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자연녹지 지역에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알아보겠고요. 또 도시지역과 농림지역 중간에 있는 지역이 관리지역입니다. 그 관리지역은 도시화 예정지역이 되는 지역이 이제 관리지역인데요. 그 관리지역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계획관리가 있고 보존, 생산관리가 있고 보존관리가 있는데 그 관리지역 중에서 계획관리가 가장 좋은 땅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과 관리지역의 계획관리지역에서 어, 비교를 한번 해보고요. 또 이 지역에서는 어떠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표를 보시게 되면 자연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 나왔는데요. 건폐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건폐율이라고 하는 것은 어, 대지 면적이 있다면 그 위에 어, 건물 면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대지 면적분의 건물 면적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건폐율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백 평의 토지가 있다면 그 위에다가 건물을 질 수 있는 건물 면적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연녹지 지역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백 평이 있다면 이십 평까지만 건물을 질 수 있다. 건물 면적입니다. 그러나 계획관리 지역은 사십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획관리가 건폐율이 높지요. 사십 퍼센트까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다가 건물 면적이 아니라 그 건축물의 연면적입니다.
연면적이라는 것은 일 층 바닥면적, 이 층, 삼 층 바닥면적의 합계를 연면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지면적분의 건물의 연면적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용적률이 나오는데, 자연녹지 지역에서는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계획관리지역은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특징은 뭐가 있느냐? 이런 자연녹지나 어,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층고 제한이 있습니다. 사 층 이하까지만 건물을 지을 수가 있고요. 또 그러면 자연녹지에서는 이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뭐 주택이라든가 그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제이 종, 어, 근린생활시설을 다, 에, 건축할 수가 있고요. 또 계획관리지역에서도 역시 이 거-, 주택이라든가 근린시설을 질 수 있지만 에, 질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계획관리지역에 질 수 있는 건 주택이라든가 또 편의점, 창고 같은 거 가능한데요. 어, 공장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러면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이 뭐가 있느냐? 사 층을 초과하는 건축물은 안 됩니다. 사 층 초과입니다. 뭐 아파트도 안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에서는 단란주점 같은 거는 안 됩니다. 또 업무시설이라든가 또는 위락시설 이런 것들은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없는 내용이 되겠는데, 도시지역에서 자연녹지지역에서 사 층 이하까지 건물을 질 수가 있어요. 건배율은 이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인데 사 층 이하까지 건물을 질 수 있는데, 그러면 자연녹지에서 건물을 질 수 있는 건 어떤 것이냐? 첫 번째, 단독주택입니다. 네, 단독주택 가능합니다. 단독주택 가능해요. 자, 두 번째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을 여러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뭐 식품, 잡화, 의류, 완구, 서적, 또 건축자재, 의약품, 의료기기 등 일용품을 판매하는 소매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바닥면적 합계라고 하는 것은 연면적입니다. 일 층 면적, 이 층 면적, 삼 층 면적 합계, 바닥면적 합계가 천 제곱미터 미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 한 삼백 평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휴게 음식점입니다. 제과점 등 음료, 차, 음식, 빵, 떡, 과자 등 조리하거나 제조하여 판매하는 시설인데요. 바닥면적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 미만일 것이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용원, 미용원, 목욕장, 세탁소, 사람의 위생관리나 의류 등을 세탁, 수선하는 시설도 제일 종 근린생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이 아닌 의원이 있죠. 개인이 운영하는 의사들이 하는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침술원, 접골원, 조산원, 안마원, 그리고 산후조리원 등 주민의 진료라든가 치료 등을 위한 시설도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이 되겠습니다. 탁구장이라든가 체육도장으로서 건축물에 해당하는 용도로 쓰이는 바닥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미만인 겁니다. 그러니까 탁구장이라든가 체육도장은 바닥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미만인 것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에는 지역자치센터, 파출소, 지구대, 소방서, 우체국, 방송국, 보건소, 공공도서관, 건강보험공단 사무소 등 주민의 편의를 위하여 공공업무를 수행하는 시설인데요. 바닥면적 합계가 천 제곱미터 미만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을회관, 마을공동작업소, 마을공동구판장, 공중화장실, 대피소, 지역아동센터 등 주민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시설이 가능합니다. 변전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배관시설이요, 통신용 시설 이런 것들도 천 제곱미터 미만에 해당합니다. 정수장 그리고 양수장 등 주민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 공급 그리고 통신 서비스 제공이나 급배수와 관련된 시설 가능합니다. 금융업소, 사업소, 사무소, 부동산 중개사무소, 결혼상담소 등 소개업소, 출판사 등 일반 업무시설로서 역시 바닥면적 합계가 이거는 삼십 제곱미터 미만입니다. 사무소, 부동산 중개사무소 이런 것들은 삼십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일 종 근린생활을 설명해 드렸고요. 역시 또 자연녹지 지역에서 제이 종 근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 종하고 이 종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단란주점 같은 거는 일 종에서 안 됩니다. 그러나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은 단란주점도 가능합니다. 가, 공연장이 되겠죠. 극장, 영화관, 연회장, 음악당, 서커스장, 비디오 감상물 시설, 비디오물 소극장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한데요. 이런 것들은 바닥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종교 집회장입니다. 교회라든가 성당, 사찰, 기도원, 수도원, 수녀원, 뭐 재실, 사당 이런 것들인데요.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자동차 영업소 같은 건축물인데요. 이거는 바닥 면적이 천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하고요. 서점 가능합니다. 총포 판매소, 사진관, 표구점 가능합니다. 청소년 게임 제공업소, 복합 유통게임 제공업소, 인터넷 컴퓨터, 어, 게임 시설 제공업소. 그런데 이런 것들은 바닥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휴게 음식점, 제과점 등 음료, 차, 음식, 빵, 떡, 과자 등을 조리하거나 제조해, 제조하여 판매하는 시설로서, 어, 건축물 바닥 면적이 삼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입니다. 예, 바닥 면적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그리고 제이 종 근생에서는 일반 음식점 가능합니다. 장의사, 동물병원, 동물미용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원도 가능한데요. 제이 종 근생에서는 학원도 가능한데 자동차 학원, 무도학원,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는 원격으로 교습하는 것은 제외가 되겠습니다. 교습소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제이 종 근생에서는 독서실도 가능하고 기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 테니스장, 체력 단련장, 에어로빅장, 볼링장, 당구장, 실내 낚시터, 골프 연습장, 놀이형 시설도 가능한데요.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금융업소, 사무소, 부동산 중개사무소, 결혼상담소 등 소개업소, 출판사 등인데요. 역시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중생활시설이 되겠죠. 이것도 오백 제곱미터 미만만 가능하고요. 어, 제조업소, 수리점 등 물품의 제조, 가공, 수리 등을 위한 시설로서 바닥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미만이면서 어떤 요건에 충족되는 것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란주점도 가능한데요. 어, 제일 종 근생에서는 단란주점이 안 되는데 제이 종 근생에서는 단란주점이 가능한데요. 바닥 면적 합계가 백오십 제곱미터 미만이니까 한 사십오 평 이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이 종 근생에서는 안마시술소, 노래 연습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이 종 근생은 당연히 의료시설 가능하겠죠. 그러나 의료시설이라 하더라도 종합병원이라든가 치과병원, 한방병원은 제외됩니다. 의원만 가능합니다. 병원은 의료법에 의한 그 병원은 병실이 삼십 개 이상인 거고요. 종합병원은 병실이 백 개 이상 된 게 종합병원인데 이러한 종합병원은 안 됩니다. 의원만 가능합니다. 교육연구시설 가능합니다. 노유자시설 가능하고요. 수련시설 가능하고요. 운동시설 가능합니다. 창고, 창고인데 제이 종 근생에서 창고는요, 농업과 임업과 축산업, 수산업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자원순환 관련 시설, 그리고 교정 및 국방 군사시설이 되겠고요. 방송통신시설, 발전시설, 묘지 관련시설, 관광휴게시설, 장례시설, 장례식장 같은 거 되겠죠. 장례시설, 그리고 야영장 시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도시지역에서 어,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건축물에 대해서 여러분 충분히 학습을 하셨는데 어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에다가 어떠한 건축물을 신축할 것이냐 해서 어떤 사업을 할 것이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 전반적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